공공기관, 공기업, 정부, 지자체, 아, 이런 곳들은 이에스지를 당연히 잘할 수밖에 없겠네. 맞나요? 아, 우리 기업이 왜 존재하지? 우리의 목적은 무엇이지? 이런 것들을 정말 깊게 생각해 보지 않으시면 이에스지적인 의사결정을 하기가 굉장히 쉽지 않습니다. 기업이 생김과 동시에 혹은 뭐 정부기관이 됐던 공공기관이 생김과 동시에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필수 요소가 되지 않을까. 향후 이 년 내에 발생할 수 있는 위기들이 환경 위기와 사회 위기가 교차하면서 발생을 합니다. 문제는요, 향후 오 년 뒤부터 십 년 뒤를 보면은요, 일 위부터 오 위까지가 모두 환경에 관련된 이슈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. 우리 기업, 정부, 기관들이 존재하기 어려울 정도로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 되고 있다. 공공기관이든 민간기관이든 상관없이 ESG 경영을 내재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시기를 응원합니다.